네, 안녕하세요. 은애의 소반입니다. 네, 오늘 바지락 뭇국입니다. 네, 일단 대파를 조금 얇게 어슷어슷 얇게 이렇게 좀 썰어 놓고요. 네, 표고는 이제 기둥을 떼어내고 이렇게 슬라이스 하듯이 썰어 둡니다. 표고는 이제 버섯은 그 물에 이제 오래 씻지 말고요. 이물질만 제거하는 그런 차원으로 살짝만 흐르는 물에 아주 살짝만 씻어 줍니다. 표고가 아주 싱싱해요. 네, 표고 이제 썰어 놓고요. 자, 이제 무는 냉동 썰어서 냉동해 두었던 건데요. 이제 꺼내가지고 해동을 해서 참기름에다가 이렇게 볶아요. 센 불에 참기름에 볶다가 다시 또 어느 정도 됐으면 바지락을 넣어주고 다시 또 볶아요. 볶다가 이제 생수를 넣어줍니다. 생수를 넣고 이제 한 소끔 끓였어요. 자, 이제 뚜껑을 열고 표고버섯을 슬라이스한 표고버섯 넣어줍니다. 한번 이렇게 휘 저어주고요. 그리고 나서 간은 국간장으로 이렇게 간을 하고요. 이제 마늘 넣어주고요. 마늘 듬뿍 이렇게 넣어주고요. 네, 이제 조금 눈대중으로 봤더니 생수를 조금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간을 보겠습니다. 네, 간이 아주 딱 맞아요. 담백하고 개운하고 구수합니다. 자, 이제 푸르륵 이제 끓었어요. 이제 여기다 대파 썰어 놓은 거 넣고 마지막에 마무리 그 후추 좀 톡톡 이렇게 해주게 되면 정말 담백하고 개운합니다. 여기다가 밥 한 그릇 한 대접 말아서 먹으면 정말 맛이 있지요. 네, 쉽고 맛있는 집밥이었습니다. 네, 마친 시간 되세요.